어, 근데 저 조금 배신감 느껴지는데요. 왜 김총수 나왔을 때 함성과 제가 노래했을 때 함성 이렇게 달라요? 아니, 노래 들으신 거 다시 불러요.
자, 이은미 씨는 말이죠. 제가 나는 금수다 시절부터 어, 반정부 가수로 굉장히 몰래 반정부 가수로 활동하셨어요.
몰래?
네. 대부분 가수들은 나는 금수다 공연할 때 출연 요청을 하면 없던 일정이 생깁니다. <laughs>
겁나잖아요.
네, 그분들은 없던 일정이 생겨요. 근데 이은미 씨만은 어디서 부르든 간에 반드시 꼭 와주셨어요. 이 반정부 활동 몰래 <laughs> 항상 와주셨거든요. 그때 왜 그렇게 오셨어요?
아, 그건 일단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음, 신념이라면 너무 거창하고 그냥 정말 얼굴도 한번 뵌 적 없는 분들이 제 음악을 아껴주시고 또 콘서트에 와주시고 그래서 제가 생활인으로서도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을 제 나름대로 찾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조금 더 공익적인 데 쓰여졌으면 하고 바라는 것이죠.
굉장히 멋있는 답변이긴 한데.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몰래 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블랙리스트 가수가 돼가지고
아니, 저 블랙리스트에는 없어요, 제 이름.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 <laughs> 안 올려도 다 알거든.
아니, 근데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서점에 갔는데 월간 조선이라는 잡지에서 만든 문재인을 <laughs> 만든 삼백삼 인에 네 이름이 떡하니 올라가 있더라.
음. 지난 한 십여 년간 가수로 살기 어떠셨어요?
괴로웠죠, 당연히.
시민으로서는 어떠셨어요?
시민으로는 더 괴로웠죠. 근데 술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뭐, 그 우라가 치미는 걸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술, 술을 먹게 되더라고요.
그런, 그런 것인 것 같아요.
욕도 늘었고요.
혹시 이번 정권 교체되는 과정에서 혹은 정권 교체된 이후에 어느 순간 혼자 울컥하신 때 있었어요?
아, 저는 개표 방송 보면서 너무너무 울었죠. 지난 십이 년에 그 지난 대선 때 제가 그 아무도 나서지질 않는다고 해서 그 지원 연설을 했거든요.
네, 그러셨죠.
방송 티비, 티비로 나가는.
네.
그래서 그 <laughs> 지원 유세계 새로운 장을 열었잖아요. 제가 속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시스루 블라우스를 입고. <laughs>
그것 때문에 떨어졌다는 얘기도 있어요.
맞아, 그럴 수 있어.
그래갖고 그때 그렇게 유세를 하고 어, 당연히 저는 당선이 되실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광화문 유세도 함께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확신을 하고 지난 대선 때 개표 방송을 보면서 한 시간이 지나도 똑같고 두 시간이 지나도 똑같고 세 시간이 지나도 똑같고 네 시간이 지나도 똑같은 걸 보면서 너무 힘들었었어요. 이거 왜 이러지? 아, 근데 이번 개표 방송은 자꾸 눈물이 나서 어, 잘 견뎌주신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왜 눈물이 나셨어요? 안철수 후보가 떨어져가지고?
그것도 조금 영향이 있죠. <laughs> 그래서 기뻐서 와인 한 모금 먹고 또 울컥해서 또 그렇고, 무엇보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 대통령이 되신 문재인 씨가 개인적으로 되게 안타까웠거든요.
왜요?
음, 자주 이렇게 그 여러 군데에서 뵈면 정말, 정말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인내하고 감수할까 저분이. 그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정말 더 저를 안타깝게 했던 건 여러분들도 가까운 분들을 잃어보신 경험이 있겠지만 평생을 함께해온 가장 존경하는 어떤 사람을 잃고 어, 제대로 보낸 적이 있을까? 자기 마음속에서 저 사람을 제대로 아 이젠 보내야겠다 하고 떠나 보냈을까? 그 부분이 저는 늘 짠했거든요.
최근에 공개된 일화 보면 그 장례식 때는 눈물 한 방울 안 흘리고 꼿꼿하게 버티다가 집에 가서 펑펑 우셔서 일일구를 타셨다는.
네네. 그러니까 그게 제가 살아가면서 느꼈던 경험에 비추어 보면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런 과정들을 뭐, 저분은 슬픔이 끝나지 않았을지도 몰라 이런 걸 생각하니까 되게 슬, 힘들었는데 개표방송 보면서 그래서 짠해서 음, 잘 견뎌주신 게 너무 고마워서 또 한 잔. 그래서 또
술 먹을 핑계가 필요했던 거 아니야? <laughs>
빙고!
이미 중독은 됐고.
<laughs>
<laughs>
중독인가 봐. <laughs>
그러면은 너무 신났던 순간이 있어요? 그, 어, 정권 교체가 된 이후에 예를 들어서 조국 수석이 임명됐던 순간이라든가. <laughs> 이게 웬 떡이냐! <laughs>
아, 전 사석에서도 자주 뵙고 뭐 와인 파티도 가끔 하고 그랬었기 때문에 이럴 땐 제 직업이 정말 행복해요. 네. 근데 저도 얼굴 패권에 반대하는 사람이라 네, 그 중에 하나라서 저도 네.
얼굴 패권에? 예.
얼굴 때문에 외모 때문에 심히 아유 왜 이러세요. 데뷔 초 때 여러분들이 그러지 않으셨거든요. <laughs>
아니, 김은미 씨는 굉장히 섹시해요.
김은미 아니고. 야!
<laughs> 야, 강어준!
<laughs> 이은미 씨는, <laughs> 이은미 씨는 김은미가 섹시하고 이은미는 안 섹시한 게 아니고 <laughs> 아주 굉장히 섹시한 가수예요. 노래, 노래할 때 너무 멋있잖아요? 네. 자, 그러면 조국 수석을 실제로 보면 그렇게 저, 정말 잘생겼습니까?
음흉한 마음을 품게 되죠, 누구나.
음흉한 마음을 품게. <laughs>
왜요? 솔직하면 안 되나요? 여자들은 그런 거 솔직하면 안 되나요? 네. 왜, 왜, 왜 남자들만 왜?
지금 이 순간 음흉한 마음을 품어도 되는 대상은 저밖에 없습니다. <laughs> 실제로 그 조국 수석 말고 티비 에프 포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잖아요. 대통령이니까 한 사람 빼고 나머지 둘은 아니잖아요?
아니요, 다, 다 모든 분이 다, 예, 나름의 개성. 예.
나름. 어쨌든 가장 신났던 순간은 언제셨어요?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선거 있고 다음 날.
술 깨고 나서? <laughs>
<laughs> 아니, 숙취는 남아있지만 눈을 떴을 때 너무 신나는.
네.
네.
음.
그, 그 아침에 뉴스를 딱 보자마자 대통령님의 얼굴이 떠오르잖아요. 예, 모든 방송에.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 한편으로 허탈한 마음 같은 건 없었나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이천십이 년에는 너무 안타까웠었어요. 예, 제가 같이, 같이 다니면서.
네.
그러니까 이렇게 수행하시는 분들이 제가 노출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이렇게 후보님이랑 일자로 앞자리에 서기를 원하셨거든요. 그런데 정치인들 되게 무섭더라고요. 제가 이 뒷덜미를 잡혀가지고 몇 차례 끌려나갔어요. 그러니까 후보님 옆에 서, 이렇게 그 스태프들이 세워놓으면 이렇게 누군가 저를 잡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막 옆구리 차기도 해요.
네.
옆구리를 발로 차고 들어가기도 해요.
네, 저 누군지 말하고 싶은데 삐 처리해 주실래요?
네. 네, 삐처리 할게요.
네, 꼭 삐 처리해 주세요.
네.
의원님이.
그러분은 그러실 수 있죠.
네, 제가,
<laughs>
어떻게 해요? 그분 지금 복당하고 싶어서 안달인데 이걸로 물 건너갔네.
제가 세 번을, 세 번을 당했어요. 세 번을. 이렇게. <laughs>
저 그 첫 아침 방송에 자막으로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나오니까 전 그 순간이 제일 신났어요. 자막에. 예. 그리고 첫날부터 보니까 한 삼 년 반 정도 대통령 한 얼굴이더라고요.
아, 맞아.
<laughs>
맞아요, 맞아.
너무 잘 어울려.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지금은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후보보다는 대통령이 훨씬 어울리는. 예.
노무현 대통령과 만나보신 적 있어요?
그럼요.
인연이 어떻게 됩니까?
사실은 이제 민주당 경선을 통해 가지고 후보가 되시고 지지율이 바닥을 치셨을 때, 지지율이 완전 바닥일 때 부산부터 유세를 시작했는데 어, 노무현 대통령님의 후원회장을 하시는 분이 저랑 개인적으로 약간 친분이 있어서 부탁을 하셨어요. 처음에는 저한테 좀 도와줄 수 없겠느냐.
와서 좀 끌어올려 달라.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때부터 저도 공부를 했죠. 그런데 너무 훌륭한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두말 할 거 없이 그때부터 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돼지저금, 네, 돼지저금통 모으는 일부터 <laughs> 그렇게 함께 했죠.
오래됐구나. 반정부 한 지가.
그리고 뭐 또, 어, 문화예술인들 모임도 한번 대학로에서 가진 적이 있고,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는 그 상록수 부르시던 그 영상, 그게 문화예술인들 모임에서 촬영이 된 거거든요.
네. 어.
그때 저도 그 자리에 있었죠.
노무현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 두 분 모두를 문화예술인으로 가까이서 지켜본 분이네요. 유세 때 도와드리고.
네, 그렇다고
뭐 좀 받으신 거 있어요? <laughs>
압력을 받았죠.
어, 가까이서 지켜본 두 분의 유세 현장에서의 차이점은 뭡니까?
일단 그, 그 화산 같은 폭발력은 역시 노 대통령님을 따라갈 사람이 없고요.
어, 그렇죠. 화산 같은, 화산 같은 분이죠. 네.
네, 그러니까 연설을 듣다 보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빠져들어서 그 제가 뭘 해야 되는지 그 다음 순서를 잊을 정도로 이렇게 몰입하게 되고, 어, 문재인 대통령님은 정말 그, 그 성정이 느껴져요.
네.
옆에서도. 모든 사람을 배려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유세차 같은데 누구 하나 따로 떨어져 있지 않도록 다 이렇게 챙기시는 모습 다르죠.
같은 점은 뭡니까?
같은 점은 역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이시겠죠.
어, 제가 보기에 요 같은 점은 편집하고 딴 걸로 할 것 같고.
아니요, 공통점이 있기는 있어요. 두 분이.
네.
어, 노래를 잘 못하세요. <laughs> 그리고 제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한번 마이크를 이렇게 넘겨본 적이 있는데 전혀 못 부르시더라고요.
네.
두 분 다요.
네.
네, 단 한마, 한마디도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노래를 몰라.
문 대통령 애창곡 제일 번은 백마강이라는데요.
이거 그러면 무슨 의미로 하신 걸까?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이은미라고.
신해철 씨 만났을 때 신해철이라고 했어요.
아,
<laughs> 자, 그러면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해서 반정부 활동을 계속 하실 생각이신가요?
왜 이제 친정부 활동이죠.
아, 친정부구나.
저도 어용 <laughs>
<laughs> 어용 가수! <laughs>
어용 문화예술인이 되려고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받은 사랑, 그러니까 한 보컬리스트가 삼십 년, 뭐 이렇게 사십 년 활동을 할 수 있는 영광은 그렇게 많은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벌써 이십팔 년이나 여러분들 곁에 있었거든요. 얼마나 더 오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지켜주신 거 저도 행복하고 따뜻하고 서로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쓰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앞으로도 <laughs> 어용 문화계, 문화예술계 인사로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반정부 활동 몰래 <laughs> 항상 와주셨거든요. 그때 왜 그렇게 오셨어요?
아, 그건 일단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음, 신념이라면 너무 거창하고 그냥 정말 얼굴도 한번 뵌 적 없는 분들이 제 음악을 아껴주시고 또 콘서트에 와주시고 그래서 제가 생활인으로서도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을 제 나름대로 찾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조금 더 공익적인 데 쓰여졌으면 하고 바라는 것이죠.
굉장히 멋있는 답변이긴 한데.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몰래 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블랙리스트 가수가 돼가지고
아니, 저 블랙리스트에는 없어요, 제 이름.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 <laughs> 안 올려도 다 알거든. 응?
아니, 근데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서점에 갔는데 월간 조선도 조금 영향이 있죠. <laughs> 그래서 기뻐서 와인 한 모금 먹고 또 울컥해서 또 그렇고, 무엇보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 대통령이 되신 문재인 씨가 개인적으로 되게 안타까웠거든요.
왜요?
음, 자주 이렇게 그 여러 군데에서 뵈면 정말, 정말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인내하고 감수할까 저분이. 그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정말 더 저를 안타깝게 했던 건 여러분들도 가까운 분들을 잃어보신 경험이 있겠지만 평생을 함께해온 가장 존경하는 어떤 사람을 잃고 어, 제대로 보낸 적이 있을까? 자기 마음속에서 저 사람을 제대로 아, 이젠 보내야겠다 하고 떠나 보냈을까? 그 부분이 저는 늘 짠했거든요.
최근에
아, 근데 저 조금 배신감 느껴지는데요. 왜 김총수 나왔을 때 함성과 제가 노래했을 때 함성 이렇게 달라요? 아니, 노래 들으신 거 다시 불러요.
자, 이은미 씨는 말이죠. 제가 나는 곰스타 시절부터 어, 반정부 가수로 굉장히 몰래 반정부 가수로 활동하셨어요.
몰래?
네. 대부분 가수들은 난곰수다 공연할 때 출연 요청을 하면 없던 일정이 생깁니다. <laughs>
겁나잖아요.
네, 그분들은 없, 없던 일정이 생겨요. 근데 이은미 씨만은 어디서 부르든 간에 반드시 꼭 와주셨어요.
이라는 잡지에서 만든 문재인을 만든 삼백삼 인에 네 이름이 떡하니 올라가 있더라.
지난 한 십여 년간 가수로 살기 어떠셨어요?
괴로웠죠, 당연히.
시민으로서는 어떠셨어요?
시민으로는 더 괴로웠죠. 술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뭐, 그 우라가 치미는 걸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술, 술을 먹게 되더라고요.
그런, 그런 것인 것 같아요.
욕도 늘었고요.
혹시 이번 정권 교체되는 과정에서 혹은 정권 교체된 이후에 어느 순간 혼자 울컥하신 때 있었어요?
아, 저는 개표 방송 보면서 너무너무 울었죠. 지난 십이 년에 그 지난 대선 때 제가 그 아무도 나서지질 않는다고 해서 그 지원 연설을 했거든요.
네, 그러셨죠.
방송 티비, 티비로 나가는.
네.
그래서 그 <laughs> 지원 유세계 새로운 장을 열었잖아요. 제가 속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시스루 블라우스를 입고. <laughs>
그것 때문에 떨어졌다는 얘기도 있어요.
맞아, 그럴 수 있어. 그래갖고 그때 그렇게 유세를 하고 어, 당연히 저는 당선이 되실 거라고 믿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광화문 유세도 함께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확신을 하고 지난 대선 때 개표 방송을 보면서 한 시간이 지나도 똑같고 두 시간이 지나도 똑같고 세 시간이 지나도 똑같고 네 시간이 지나도 똑같은 걸 보면서 너무 힘들었었어요. 이거 왜 이러지? 아, 근데 이번 개표 방송은 자꾸 눈물이 나서 어, 잘 견뎌주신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왜 눈물이 나셨어요? 안철수 후보가 떨어져가지고?
그